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9장 말씀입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이들은 여기서 보면 행한 대로 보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기, 분노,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뭘 주신다? 저주라고 하는 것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특별한 게 누가 나오죠? 예? 누가 나와요? 유다가 나와요. 참 유다는 너는 내 형제의 뭐가 된다? 찬송이 될지라. 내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내 앞에 뭐하리라? 절하리라. 이게 누구죠? 유다. 유다는요, 탁월한 하나님의 복을 주셔요. 탁월한 복을 주시는데 왜 그랬을까? 앞에서 공부했습니다. 유다는 형제 사랑에 대해서 상당히 모범적이었다. 예, 그죠? 예, 그래서 요셉 앞에서 얼마나 애절하게 자기 자식까지 내어주면서 내 자식도 포기하면서 형제를 오해할 수 있는 사람 요셉에 대해서 그렇게 마음을 감동시켰던 사람이 유다인데, 그건 누구도 감동받았어요? 아버지 야곱도 그 감동받았기 때문에 그를 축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 너를 움킨 것을 짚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솟아갖고 암사도 이건 뭐 나중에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10절에 보니까 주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의 삶을 살 것을 유다를 통해서 아버지가 예언하고 이 예언을 유다는 잘 이어져 가죠. 그죠? 잘 이어져 가서 그 뜻을 이루어가는 이 부분이 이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시간이 많이 가서 뭐 더 할 수가 없어요. 12절 이하에 13절을 보니까 스불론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잇사갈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근데 그들의 모습은 뭐냐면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서 뭐한다? 섬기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잘 섬기는 친구들이었나 봐요.
너무 잘 섬기는, 어깨를 내려서 남과 동등한 자리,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그리고 그 짐을 메어줄 수 있는 그런 모습들로 설명하는데, 제가 하고 싶은 말씀 여기에 16절에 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작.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섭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는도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단지파는요 사라진 지파예요. 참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 보면 너무 기묘해요. 가장 먼저 없어진 지파가 단지파죠. 어디서 시작하는 줄 알아요? 네. 사사기에 보면 단지파가 가장 먼저 이제 자기 종족에 대해서 이제 떠나가면서 그 누구죠? 무슨 우상이, 누구 우상이죠?
미가, 미가의 집.
네? 미가의 집이죠. 미가의 집 우상, 거기에서 얼마나 이스라엘 민족을 형제를 협박하고 압박하는지. 그래서 이들의 이 모습은 굳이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지는 않지만 뭐라고 되어 있냐면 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독사라. 그리고 이들이 거기에 있었던 신상과 에봇을 가지고 가서 다른 종족 먼 곳에 오지만 어디로 갔는지 없었는데 한국이 단지파라서 여기로 왔다고 그러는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믿을 수 없는 얘기고, 이런 누구도 있다, 지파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 그리고 더 나가서 아셀 쭉 나옵니다. 납달리. 근데 22절에 가보시면 요셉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24절에 보니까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목자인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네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모하실 것이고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가 무슨 복을 받는다면 하나님의 굉장히 큰 축복을 받아요. 물질의 축복을 받아서 분깃은 누구에게로 가고?
요셉에게로 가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어떤 통치적인 그런 영적 축복은 누구에게로? 유다에게로 나누어지는, 야곱이 참 공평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땅히 줄 자에게 복을 주고 또 영적으로 지도자가 누군가를 설명해 주고 있는 부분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그리고 베냐민까지 쭉 설명하는데 28절을 봅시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뭐 했어요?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무엇대로? 분량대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량. 분량. 어떠한 일에 대해서 결과가 이런 분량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처음 말한 것처럼 이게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사람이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기왕이면 여러분 인생 살아가면서 주의 종들이 정말 축복하는 자가 돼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멘.
정말 축복하는 자라는 얘기는 여러분 뭔가 마음속에 껄림낌이 없이 축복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여러분 자녀도 그렇게 복빈 사람이 있고 꼭 조건을 붙여서 뭔가 이렇게 얘기하는 자녀도 있잖아. 그죠? 너 이거 해주면 이거 할게 이런 자녀가 있고 그냥 다 주고 싶은 자녀가 있잖아요. 여러분 누가 속합니까? 여러분 자녀 엄마가 볼 때 다 주고 싶은 사람이 아니면 <laughs> 조건적 사랑 속에 있는 사람들입니까? 땅에서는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하나님이 복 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분량대로. 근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축복이라고 되어 있어요. 성경에 보면. 그러니까 모두 축복이냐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뭐도요. 저주 같지만 그것도 하나님은 미래, 후일에 그에게 뭐가 있습니까? 기회가 있으니까. 그걸 뭐로 말씀하셨다고요? 축복이라고 말씀합니다. 정말 기회가 없었으면 저주일 거예요. 남은 인생의 삶 속에서 바뀌어서 하나님이 원하는 삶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 부분에 있어서 축복과 저주를 구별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언인데 하나님은 그것을 기회를 줌으로 말미암아 축복이라고 설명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회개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회를 주지 않는 건 정말 저주예요. 그러나 살인을 해도 아니면 수백만을 죽여도 그가 알지 못하고 그런 일을 했다면, 그리고 다시 깨달아 돌이켰다면 하나님은 그도 뭐 하신다? 용서하셔요. 근데 기독교임에 불구하고 악한 일을 행하고 살아간 사람은 하나님이 그 삶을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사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그래서 각인의 분량대로 그렇게 하나님 축복했다고 각 사람의 분량대로 본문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래에 대한 하나님이 엄숙하신 그런 결단이에요.
그렇게 인생을 잘 바꾸어서 바뀌는 사람은 하나님 모로 복된 사람으로 여기지만 능력을 가지고도 행하지 못한다면 그는 여전히 기회가 없는 사람으로 끝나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야곱이 그 명령하죠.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렇게 말합니다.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라. 예, 여러분 믿음의 조상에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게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 불렀을 때 천국에서 우리 믿음의 증인들과 같이 만나기 바랍니다. 이게 얼마나 복 있는 겁니까?
아멘.
복 있는 사람이 돼서 아버지가 간 자리 나도 간다고 생각하고 바뀌지 않고 나 아버지 간 곳에 안 갈 거야 그러면 골치 아픈 거잖아요. 그죠? 아우, 난 다시는 그 사람하고 만나고 싶지 않은 그 정도로 된다면 얼마나 이게 참 불편스러운 문제입니까? 그래서 이제 선조와 함께 나를 뭐하라? 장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33절 야곱의 아들들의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라고 돼 있더라고요. 백성에게로 뭐 했더라? 돌아갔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은 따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다 만난 게 만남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그의 백성들 가운데 있는 것이 복이라는 건 오늘 야곱이 한 사람의 삶의 마무리지만 더 올라가서는 이삭, 아브라함, 그리고 더 올라가서는 노아의, 그리고 누구까지? 이제 아담까지 그렇게 믿음의 백성들의 계보를 설명해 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 그곳에 갑시다. 할렐루야. 그곳에 있기를.
아멘.
그 설명은 미래에 그런 자리에 내 자녀들이 12지파가 다 서고 예수님의 구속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흠없는 자가 되라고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유다나 그들을 앞세우는 것은 너희도 이런 부분은 좀 본받아서 이렇게 하나님이 복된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권고의 말씀이지, 아버지가 그냥 아들을 죽일 놈 살릴 놈 딱 구별해놓고 설명한 것은 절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이 예언이 오늘 우리에게도 정말 응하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 되기를 주님이 원합니다.
아멘.